안녕하세요. 청주 지역 묘지 석재 전문업체 범아석재입니다. 오늘은 묘역 입구에서 자주 보이는 표지석이 언제 필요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청주 지역 기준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표지석은 묘역의 위치와 범위를 알려주는 돌 표식입니다. 특히 산자락이나 공동묘역에서는 표지석이 있으면 관리와 방문이 훨씬 편해집니다. 첫 번째, 묘역 위치가 헷갈릴 때 필요합니다. 비슷한 지형이 많은 곳에서는 묘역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표지석을 설치하면 한눈에 묘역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 묘종중묘일 경우 꼭 필요합니다. 여러 기의 묘를 함께 관리하는 경우 표지석이 있으면 묘역의 시작과 범위가 명확해집니다. 분쟁이나 혼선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관리보수 작업이 쉬워집니다. 벌초, 사초, 보수 작업을 할 때 표지석이 있으면 작업 범위를 정확히 잡을 수 있어 관리 효율이 크게 좋아집니다. 그럼 표지석은 어떻게 설치할까요? 현장 위치 확인, 크기, 문구 결정, 집안 정비, 표지석 설치 마무리 정리, 이 순서로 진행됩니다. 문구는 가문명, 묘역명, 위치 표시 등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청주, 오송, 오창, 증평, 진천, 미원 지역은 지형 차이가 크기 때문에 표지석도 현장에 맞게 설치해야 오래 유지됩니다. 표지석 설치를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영상 상단에 적힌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묘역에 가장 어울리는 형태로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청주 표지석 설치는 범아석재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